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나는 길원옥인데 내가 이거 몇 자 좀 읽어보려고 섰습니다. 저는 일본군 위안부 피해자 길원옥입니다. 열세 살에 내 고향 평양에서 중국을 끌려가 열여덟 살이 되어서야 해방이 되어 그 악몽 같은 전쟁에서 벗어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민족이 두 동강이 나는 바람에 나는 내 고향 평양으로 갈 수가 없었습니다. 제 나이 올해 아흔세 살입니다만 저는 그동안 한시도 일본 정부에게 사죄받고 배상받는 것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하루빨리 통일이 되어서 우리 고향 평양으로 돌아가 내 가족을 만나는 꿈도 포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런데 해방이 되, 되고 칠십오 년이 다 되어 가도록 일본 정부는 여전히 잘못을 인정하지도 않고 있습니다. 강제로 우리를 끌고 간 적이 없다며 책임을 회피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하, 한반도의 평화의 바람도 아직 너무 멀리 있나 봅니다. 여, 언제쯤이면 저에게도 진정한 봄, 진정한 해방이 올까요? 기다려온 세월이 벌써 칠십오 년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오늘 독일 기독교인들 우리, 우리의 이 아픈 역사에 함께 하기 위해 평화의 소녀상을 교회 앞에 세우고 우리 아픔의 치유와 위로의 손길을 펴주시니 너무나 감사합니다. 부터 우리 당한 역사를 잊지 않고 기억해서 다시는 우리와 같은 아픔을 우리 아이들은 당하지 않도록 여러분 힘써 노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어, 이 땅의 모든 여성들 수고 많이 하셨습니다. 여성들 만세! 길원옥 만세!